말해서 그럼 주인들한테 욕을 안 먹으려고 그러면 나중에 그 불이익이 없어야 될 거 아니에요.
그렇지. 그렇지. 그건 내줘야지.
근데 그냥 일반 은행 대출이면 상관은 없어요. 근데 얘네들이 항상 말을 하는 게 그 기금 자체가 워낙 그때 내가 말씀드렸잖아요.
싸니까.
LH나 중기청 같은 경우는 중소기업 기금에서 운영하는 건데 나오는 거는 또 은행에서 취급을 해요. 그래서 다른 부동산도 말을 하는 게 은행 대출이라고 엄밀히 말하면 틀리거든요.
그렇지.
근데 그거를 은행 대출이라고 말을 해. 웃기는 거죠. 말 그대로 광고는 정말 싸다니까요, 이율이.
응, 이자가 싸니까.
그러면은 일선에서도 그 일하기 편하게 하고 주인한테도 압박감이 없는 상태에서 그런 기금을 운영하면 저도 대찬성하죠.
그렇지.
근데 일선 부동산에서도 계약서 쓰기 어렵고 주인은 더더욱 안 하려고 그러고, 그러니까 얻는 사람들이 아까 부동산 보러 온 그 청년인데 그 사람이 나한테 소개만 하더라고요. 자기 동료들도 집을 보러 다니는데 눈치 보면서 집을 본대요. 그 마음이 어떻겠어요? 내가.